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한 공장에서 유별나게 불량이 많이 발생하는 공정이 있었습니다. 가정용 바닥재를 만드는 공장이었는데 몇 개의 공정 중에서 한 공정, 설비도 아주 간단한데 불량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공장장은 개선팀을 만들어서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이 개선팀이 몇 주 동안 궁리한 끝에 어, 새로운 설비를 만들었습니다. 주도 면밀하게 하느라고 새로운 설비를 세 가지를 만들어서 시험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중 어느 것도 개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예전과 다름없이 불량이 발생했습니다. 실망스러운 결과를 놓고 맥이 빠진 팀과 만났습니다. 그때 팀에게 질문을 했는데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개선안은 한 가지가 아니고 왜 세 개나 되는가? 개선 설비를 이런 구조로 만든 이유가 무엇인가? 개선 효과가 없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앞으로는 어떻게 해볼 것인가? 이렇게 물었더니 놀랍게도 팀은 이 기본적인 질문에 거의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팀은 불량의 원인을 규명하지 못한 것이죠. 그러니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팀과 대화를 이어가면서 다음의 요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또는 기술이 부족해서 불량의 원인을 밝히지 못한 경우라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과거의 경험과 지식을 총동원해서 추정이라도 해보아야 합니다. 추정이라곤 해도 기분 내키는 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있는 지혜를 다 발휘하여서 최선을 다한 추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는 이 추정을 바탕으로 개선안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확실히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추정한 원인을 정확히 기록해 두고 개선안을 실행할 때 기대되는 결과를 적어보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개선안을 실행했을 때 실제 결과도 기록해 두고 애초에 기대했던 사항과 어떤 차이가 생겼는지, 또 그리고 그 차이의 원인이 무엇인지 또 궁리해 보아야 합니다. 여기서 추정이란 말을 했는데요. 일반적으로 문제 해결할 때는 이 추정을 가설이라고 합니다. 이제까지 한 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나타나는 문제를 정리하고 가설적으로 원인을 적어 봅니다. 다음에는 가설적으로라도 원인에 따른 개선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때 개선안을 실행했을 때 기대하는 결과도 구체적으로 정리해 둡니다. 그런 다음 실행한 결과를 기록하고 기대치와 차이가 발생했다면 그 차이도 기록합니다.
다시 그 차이 발생의 원인을 기록합니다. 물론 아직도 원인을 정확히 모를 수가 있으니 이때도 가설적입니다. 가설적인 차이 원인에 따라서 이 차의 개선안을 만들고 실행합니다. 그리고는 앞에서와 똑같은 단계를 밟아 일을 진행합니다. 중요한 것은 아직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모르니 구체적으로 잘 기록합니다. 계속 이 단계를 반복합니다. 몇 차례가 될지 모르나 이렇게 해 나가면 문제의 원인을 점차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시행오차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른다고 아무것도 못하면 안 되고 실행해야 무엇라도 건질 수 있고 반복하면 점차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영업에서 겪었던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중소기업에 가서 시장을 분석하려고 했는데 시장 규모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회사가 수집한 여러 정보를 통해서 전체 시장 규모를 추정해 보았습니다. 그중 회사의 매출은 알고 있으니 점유율도 계산이 가능, 가능합니다. 회사의 매출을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고객의 사용량 전량을 자사 제품으로 구입해주는 회사와 일부만 구입해주는 회사로 말이죠. 자사 제품을 일부 사용하는 고객의 전체 사용량을 파악해 봅니다. 고객에게 직접 물어 파악하는 경우도 있고 다른 방법으로 추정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리고 다음에는 만나보았지만 자사 제품 사용을 거부하는 고객의 사용량을 파악해 볼 수 있겠고, 회사의 영업력이 모자라서 아직 접촉하지 못한 고객도 그 사용량 규모는 추정해 봅니다. 전체 시장 규모는 추정했는데 여기까지 파악 내지는 추정해 보았지만 사용량 규모가 전체에 미치지 못한다면 그 차이 나는 양은 회사가 모르는 고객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회사 안팎의 정보에 의하면 제품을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장은 잠재시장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사가 판매하는 시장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추정에 의한 규모이지만 이렇게라도 시장 규모와 구조를 파악하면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는 어느 고객을 집중적으로 공격할 것인가 생각할 수 있지요. 이렇게 정보나 기술이 부족한, 아, 그러니까 거의 제로 상태에서의 개선 활동의 시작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정보가 부족하고 또는 능력이 부족한 대로 행동하려는 의지가 있으면 어떻게든 할 수가 있습니다.